백육십육 번입니다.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표를 주어져 있고요. 자, 요 조건을 만족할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마이너스 일 이상 영 이하의 확률이 사분의 삼이래요. 자, 요거의 합이 사분의 삼이라는 얘기죠. 마이너스 일 이상 영 이하니까요. 그죠? 자, 얘 두 개 더해서 사분의 삼 되려면은 a 값은 사분의 이가 돼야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확률의 총합은 일이 돼야 되니까 b는 얼마가 돼야 될까요? 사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. 그래, 얘들 다 더해서 사분의 사. 약분해주면 일 되는 거 맞지 않습니까? 우리가 구하는 거는 a 마이너스 b니까요. a 값이 사분의 이가 되고요. 마이너스 b 값은 사분의 일이 됩니다. 사분의 이에서 사분의 일 빼서 예, 정답 사분의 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예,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죠. 백육십칠 번입니다. 자, 확률 변수의 확률 질량 함수를 이렇게 줬어요. 자, 확률 변수 x가 이 이하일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은 확률 분포표를 먼저 하나 작성을 해줄게요. 자, 여기가 확률 변수 x. 자, p large x equal small x 처리해 주시고요. 확률 변수 x가 small x가 영, 일, 이, 삼, 사란 얘기는 영, 일, 이, 삼, 사 집어넣어주면은 확률 변수 x가 될 수 있는 게 영이란 얘기죠. 그 다음에 일도 될 수 있고요. 자, 이도 될 수 있고요. 삼도 될 수 있고요. 사도 될 수가 있죠. 개가 됩니다. 개는 무조건 일 나와야 되는 거고요. 자, 여기다 영 집어넣어 보세요. 그러면은 삼분의 영이니까 영이죠. 그럼 k만 남겠네. 자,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은 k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요. 자, 여기다 이를 집어넣어주면요. 자, 육분의 이 케이가 되겠죠. 자, 여기다 삼 집어넣어주면요. 자, 육분의 삼 케이가 되겠죠. 자, 여기다 사를 집어넣어주면요. 육분의 사 케이, 육분의 사 케이가 되겠죠. 자, 얘네들 다 합해주면은 일이다라는 얘기죠. 일단 요거 두 개 먼저 합할게. 이 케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얘네들 세 개 합해버릴게요. 자, 육분의 이 케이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사 케이니까요. 얼마가 됩니까? 구 케이가 나오네요. 자, 이퀄 총합은 일이다. 확률의 총합은 일이다. 자, 분모 싫으니까 육십 곱해주지 말고요. 일단 요거 삼으로 약분할게요. 요거 두 개. 삼, 이, 육, 삼, 삼은 구. 어머나 똑같네요. 다시 <laughs> 육분의 구 케이 그냥 육십 곱할게요. 자, 육 곱해주면 십이 케이 마이너스 육 곱해주면요. 약분해서 이가 되고요. 자, 육 곱해주면 구 케이. 자, 여기도 육 곱하셔야죠. 육. 자, 계산해주면은 이십일 케이가 되고요. 넘어가서 계산해주면 팔이 됩니다. 자, 양변을 이십일로 나눠주시면 약분해서 k 값은 이십일분의 팔 나오는 거죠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, 자, 이 이하일 확률이니까 확률 변수 x가, 자, 여기에서 여기까지 확률을 합하란 얘기죠. 지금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면은, 자, 나 같으면은 요거의 확률을 구할 것 같다. 그런 다음에 일에서 얘를 뺄게. 그래서 얘를 구할게. 이거 좀 귀찮게, 귀찮게 생겼잖아요, 지금. 그죠? 자, 얘 두 개 더해줘 보세요. 여사건을 풀 겁니다. 일 마이너스, 자, 요 확률 뺄 거예요. 자, 얘 두 개 더해주면요. 얼마가 됩니까? 자, 육분의 칠 케이죠. 근데 k가 이거죠. 이십일분의 팔 됩니다. 자, 요거 계산해주면은 답이 된다는 얘기죠. 요거의 확률이 된다. 전체 확률 일에다가 요거의 확률 뺐으니까요.
뭔 말인지 이해되시죠? 자, 이로 약분할게요. 이, 삼은 육, 이, 사, 팔. 더 이상 약분이 안 됩니다. 일 마이너스. 자, 곱해주면요. 육십삼분의 사, 칠이 이십팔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일이라 하는 거는 육십삼분의 육십삼이죠. 마이너스 육십삼분의 육십삼분의 이십팔, 그죠? 자, 그래서 육십삼분의 육십삼에서 이십팔 빼주면은, 육십삼에서 이십팔 빼주면은, 자, 오가 되고 십 빌려서 계산하니까 이가 되고 삼 더해서 오가 되고 오에서 이를 빼주니까 삼이 되겠네요. 삼십오. 약분 안 되네요. 그죠? 자, 그, 약분 됩니까? 어? 될 것 같다. 잠깐만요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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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삼십오. 칠, 구, 육십삼. 오, 약분이 되네요. 그죠? 자, 쏘리 합니다. 칠, 오, 삼십오, 칠, 구, 육십삼. 예, 정답은요. 구십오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